올림포스 기출 이의 지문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North America's native cuisine. 자, 북아메리카의 토착 요리는요. Met, 만났어요. 뭘 만났어요? The same unfortunate fate. 그 똑같은 불행한 운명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거야. 자, 뭐처럼? 여기는 뭐뭐처럼이라고 해석해야 되겠죠? Its native people. 그래서 원주민처럼 불행한 운명을 맞이했다. 싹 다 없어졌다는 얘기겠죠. Save for 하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어떤 동사 같은 게 아니라 일종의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뭐뭐를 제외하고, 이거 전치사 취급하세요. 그러니까 save가 뭔가를 남겨두다 이런 뜻인데 얘는 옆으로 치워두는 건데 이거는 그냥 특이하게 이런 식으로 방식으로 쓰이는 말입니다. 그냥 전치사로 취급하세요. For a few relics like uh, the Thanksgiving turkey라고 해요. 뭐 칠면조 의례 같은 그러한 풍속은 relic 풍속은 제외하고 거의 다 사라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certainly 확실히 확실히 우리는 여전히 가지고 있었던 지역의 특산물 같은 걸, 특색 요리를 가지고 있다. But 하지만 the Carolina barbecue, 캐롤라이나 바베큐는요, will almost certainly have 분명히 뭘 가지고 있을 거야? 캐롤라 어, California tomato in the its sauce. 소스에 캘리포니아에서 가져온 토마토를 어, 넣을 거라는 거야. 자, 참고로 캐롤라이나는 매우 맨 동쪽에 있고요. 어, 캘리포니아는 서쪽에 있습니다. 서로 완전히 반대쪽에 있어요. 자, 그리고 루이지애나 gumbo는요. Gumbo는 일종의 수프라고 합니다. It's just as likely. 자, 마찬 이거는 just as는요. 마찬가지라고 마찬가지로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뭐 할 가능성이 없다. 없다. Contain Indonesian farm shrimp. 자, 인도네시아의 인도네시아의 양식 새우를 포함하고 있어요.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거 토착 음식이 아니죠. 캘리포니아랑 캐롤라이나랑 차 타고 가면은 보름은 걸릴 텐데 보름 보름 아니 훨씬 더 걸릴걸요? 말도 안 되게 오래 걸려요. 자, 그렇게 해서 if either of these shows up on a fast food menu. 자, 이런 것들이 둘 중 하나죠. 둘 중 하나.
이런 것들 중 하나가 둘 중 하나죠. 두 개밖에 안 없- 없으니까. Shows up 이라고 할 때 이 either는 단수 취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s가 붙어줘야 되겠죠. 나타납니다. 나타, 나타난다면 패스트푸드 메뉴에다가 뭐 어떤 이제 뭐 첨가된 지방이라든지 뭐 액상과당 같은 거. 액상과당이 이제 어 많은 것들의 이제 원인의 문제라고 합니다. 뭐 어떤 어 살찌는 거 관련해서 그런 것들이 나타나면 we seem to we seem unable either. 자, 우리는 뭐뭐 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되는데 뭐뭐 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것도 여기서도 이제 either 나오고 있는데 either or 나오면은 이제 뭐뭐 하거나, 그러니까 A 혹은 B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죠. 그것을 분별하거나 내지는 식별하거나 resist 저항하는, 뭐를요? 부패를요. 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못하는 거예요. discern이라 식별 내지는 분별이라는 뜻을 이제 어, 헷갈릴 수도 있는데 여기서 식별하다, 분별하다라고 하는 이 discern의 뜻은요, 다른 것과 것들과 구분해 가지고 원래 있는 것을 명확하게 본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분별하다, 식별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이제 어, 특색 음식이라고 불릴 만한 것들이 패스트푸드로 변형되어 가지고 막 나온다고 해도 그것이 뭔가 잘못된 점을 제대로 식별하거나 그것에 대해서 저항할 수 없는 것으로 보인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we have yet to come up with. 우리는 have yet to come이라고 하면은 뭐 아직, 아직 뭐뭐 하지 못하다. 아직 못했다는 뜻이요. Come up with 떠올리지 못했어요. A strong set of generalized norms. 어떤 강력한 일련의 일반화된 규칙을, 일반화된 뭐 규범을 떠올리지 못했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norms를 또 수식을 해주는 과거분사가 붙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내려오는 거죠. 전승, 전승지어서 내려오는 거예요. 가족을 통해서 전승되어 내려오는 그래가지고 과거분사가 지금 수식되고 있죠. 지금 이제 왼쪽에도 generalize라고 하는 이제 과거분사가 일종의 수식을 하고 있고 이 오른쪽에서도 또 수식을 하고 있는 거죠. 앞뒤로 수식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어, 길어지고 있는 거예요. 뭘 위한? For savoring sensibly consuming. 자, 뭔가를 맛보고. savoring 이제 음미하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혹은 sensibly는 현명하게라는 뜻이 있습니다. 현명하게 먹는 거예요. 소비하는 거예요. 뭐를? What our land and climate give us. 여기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해당하는 what이 쓰이고 있어요. 우리한테 뭘 주, 주는 것이라고 하죠. 우리의 땅과 어, 우리의 기후가 우리에게 주는 것을. 그래가지고 여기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그것을 현명하게 맛보고 소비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위한 규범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무슨 뜻이냐? 어, 어떤 땅에서 계속 살아왔다면 그것에 대해서 여기 있는 음식과 여기 있는 땅이 주는 어떤 열매라든지 여기 주변 환경이라든지 그런 걸 잘 생각을 해가지고 이때는 무엇을 먹고 막, 뭐, 아, 봄에는 뭘 먹고 여름에 뭘 먹고 가을에 뭘 먹고 겨울에 뭘 먹고 어느 시기에 뭘 먹고 하는 것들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느 차, 지역에서 오랫동안 살고 있었다면. 그런, 그런 게 바로 뭐다? 일반화된 규칙이며 이런 가족을 통해서 가계를 통해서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규범이 있어야 되는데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아직까지 그런 걸 가지지 못했다, 떠올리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겠어요. 이건 미국 얘기니까. We have instead. 대신에 우리는 뭘 가지고 있다? A string of fad diet. 이 fad란 건 이제 유행이에요, 유행. 일시적인 유행. A string of라고 하면 이게 여러 가지 일련의 유행하는 다이어트가 있어요. convulsing이라고 하면 이제 소동을 일으키다. convulse라고 하면요, 보통 이제 벌벌 떨게 만드는 막, 뭐 전기 충격당 것처럼 벌벌 떨게 만들고 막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어떤 식단이냐, 떨게 만들고 소동을 일으키는 그러한 식단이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현재 분사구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서점과 우리의 배에 소동을 일으키는 그런 일련의 유행 식단을 가지고 있다. 뭐, one after another. 하나 나왔다가 다른 거 나오고 또 나오고 연이어서.
At the scale of 어떤 규모로, 어떤 규모로, 어떤 national bestseller, 어떤 이제 국가적인 뭐 베스트셀러 규모로, 아이들 베- 국가적인 베스트셀러예요. 아, 이거 이번에 유명하다, 이거 다 먹어봐. 이런 식으로 유행이 이어지듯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뭘 가지지 못하고 어떤 전통적인 규범, 어떤 일반화된 규범으로서 전승되는 그런 요리법이 있는 게 아니라. 자, 자, 열 명 중 아홉 명의 영양학자들이죠. Out of 뭐뭐 중에 열 명 중 아홉 명이죠. 자는 view this as 이것을 뭐뭐로 봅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view A as B죠. A를 B라고 보다. 이것을 뭐로 봐요? 어떤 증거로 봐요. 무슨 증거냐? 여기 있는 that은 동격의 that입니다. 그래서 무슨 증거냐? 우리가 완전히 우리의 마블을 잃었다고 하는데 어떤 이제 제정신이요. 제정신, 이거 뭐, 뭐 어떤 지적인 능력? 우리가 완전히 맛이 가버렸다고 하는 증거로 봅니다. 자, 그렇게 해서 결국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주제를 적어드릴게요. 북미의 토착 요리는 거의 사라졌고 아직까지 전승되어 일반화 될 만한 음식의 규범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사실 이 내용은요, 이제 북미의 토착 요리가 사라졌다라고 하는, 토착 요리가 사라지고 음식 정체성이 결여되었다. 이런 걸 말하고 있는 지문이 되겠어요. 마지막에는 이제 제정신, 그러니까 제정신이라고 말하면 좀 그렇고 이제 분별력을 잃었다고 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분별력이라고 하죠. 제정신을 잃었다라고 하면 좀 말이 좀 이상하니까 해석할 때. 자, 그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지문이 되겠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한 번에 이제 딱 종합해서 말하는 이제 사 번 지문이라든지 사 번 문장이라든지 일 번 문장이 주제문과 매우 밀접하게 맞닿아 있기 때문에 어, 잘 알아둬야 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문법적인 사항을 좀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은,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자, save for이라고 하는 부분을 반드시 전, 일종의 전치사로 생각하셔야 돼요. 뭐 구한다, 뭐 절약한다 이런 저- 동사 같은 걸로 해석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이 번 문장에 뭐 캐롤, 캐롤라이나 음식이 캘리포니아 음식을 갖고 있을 것이고 뭐 루이지애나 뭐 수프는 뭐 인도네시아 음식을 가지고 있을 거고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just as는 마찬가지로라고 해석하는 게 좀 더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뒤에 어떤 이제 어떤 부분 특정 부분이 생략된 일종의 원급 비교인데 크게 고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해석만 잘 하면은 완전히 그 의도가 전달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장에서 either of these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단수 취급합니다. 그러니까 그 둘 중 하나가 뭐 이제 캐롤라이나 바베큐라든지 캘리포니아 아니 아니 루이지애나 gumbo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패스트푸드점으로 이제 나온다고 해도 우리는 그런 이제 그러한 종류의 뷔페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알아보지도 못할 거고 저항하지도 못한 것으로 보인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is가 아니라 seem이 쓰이면서 이제 뭐뭐인 것으로 보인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unable to 해가지고 못한다고. 자, 그 다음에 we have yet to라고 하는 부분은 아직 뭐뭐하지 못하다라고 따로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예 뜻이 달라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규범이 없다. 일반화된 규범이 없고요. 전승되어 오는 그런 규범이 없다라고 해가지고 두 개의 과거분사 내지는 하나의 과거분사, 다른 하나의 과거분사 구가 앞뒤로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for 해가지고 그 다음에 ing, ing 해가지고 병렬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나타나 있는 savoring이랑 consuming이 서로 병렬 연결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뭐를 맛보고 뭐를 소비하는 거요? what 뒤로 나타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이 나타나고 있어가지고 우리의 땅과 우리의 기후가 우리에게 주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육 번 문장에서 view A as B, 어떤 증거로 본다. 이것을 증거로 본다. 근데 어떤 증- 증거예요? 동격의 that절 나와가지고 자, evidence를 연결을 해주고 있는데 여기 동격이라고 했으니까 뭐 which 같은 걸로 바뀌면 어떻게 돼요? 안 돼요. 큰일 나요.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런 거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해당 지문 설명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